하늘을 날고 싶은 나라콘다. 메가 나라콘다.
Help! Oh no!
heeheetube 좋아요 꾹꾹. 나라콘다 한 입에 꿀꺽. 아우 배불러. 잠이나 자야겠다. 오, 잘 잤다. 빨리 빵가게 가야겠다. 부루부루. 이거 뭐가 이렇게 길어? 어이. 내 잠을 깨우다니 다음은 너다. 누가 뭐라 한 거 같은데? 메가 나라콘다. 누구세요?
Oh no!
아이, 자꾸 누가 또 오는 거야? 쌀타 쌀타, 브라키오 있니? 브라키오 어디 갔지? 여기 왜 사탕? 사탕? 보라색 사탕? 포도맛인가? 아이 귀찮게 왜 넌 또 뭐야? 꿀꺽? 배부르니까 잠이나 자야겠다. 쥐야 쥐야, 얘들아, 브라키오 대 빵가게 안 갈래? 못사 못사. 오, 브라키오 오랜만에 한번 보러 갈까? 쥐야 쥐야, 브라키오 브라키오. 이게 뭐지? 못사 못사, 이건 아나콘다 같은데? 뭐야, 너네도 한 입에 꿀꺽 먹어줄까? 브라브라, 티라노 살려줘. 쌀다 쌀다, 나도 여기 안에 있어.
Oh no!
선택 극장, 단 한 장의 메카드가 있다면. 쥐야 쥐야, 내가 공룡의 왕이니까 내가 써볼게. 아빠 소환. 티라노의 아빠가 소환된다.
쥐야, 쥐야, 아빠, 이 아나콘다 좀 혼내주세요. 뭐라고? 잠깐. 선생님, 아, 티라노 태권도 학원. 알겠습니다. 지금 바로 보낼게요. 너 오늘 태권도 학원 가야 되잖아. 안 갔네? 쥐야, 쥐야. 아, 맞다. 태권도 학원. 빨리 배틀 안 할 거야? 못사, 못사. 티라노, 이 카드는 내가 써볼게. 엄마 찬스. 모싸의 엄마가 나타나 모든 걸 삼켜버린다. 못사, 못사. 엄마, 제 친구들도 모두 삼켜버렸다고요. 아이고, 미안. 엄마가 모르고 그랬다. 화장실 가야겠다. 재미없네. 나는 도망가야겠다. 쥐야, 쥐야, 얘들아, 괜찮아?
브라브라, 큰일 날 뻔했어.
쌀다, 쌀다. 뱀은 정말 위험한 것 같아. 쥐야, 쥐야, 나 학원 늦어서 먼저 가볼게.
잠깐, 티라노 가방이 수상한데? 줘봐. 가방에서 빵이 나오지?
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 티라도 많이 먹어. 오늘은 간단하게 나라콘다를 가지고 상황극 찍었는데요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안녕. 내일 못 찍지? 아! 내일은 못 찍지? 아! 못 찍을 거야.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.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히튜브 친구들 안녕.